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장민호 팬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던 소식이 도착했습니다. 장민호가 12월 전국 투어 콘서트 호시절 9.11MHz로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인천 송도에서 시작해 대구, 부산, 서울까지 이어지는 감동의 무대 함께 경험할 준비되셨나요? 이번 투어에서 신곡과 히트곡이 어우러진 특별한 순간 팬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장민호 팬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던 소식이 도착했습니다. 장민호가 12월 전국 투어 콘서트 호시절 9.11MHz로 팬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이번 콘서트 투어는 12월 27일 오후 5시 인천 송도 컨벤시아 4홀에서 시작되며 인천을 비롯해 대구, 부산, 대전, 광주, 서울까지 총 6개 도시를 순회하며 펼쳐집니다. 호시절 9.11MHz라는 부제에는 팬들에게 보내는 신호, 우리가 함께 맞춰가는 감정의 주파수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 이번 공연 전체를 하나의 라디오 방송처럼 구성하여 팬들과 함께 감정을 나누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투어에서는 지난달 발매한 앨범 아날로그 버전, 아날로그 볼륨인의 신곡부터 장민호의 오랜 히트곡까지 다채로운 무대가 준비되어 있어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즐거움을 선물할 것입니다. 장민호는 호시절 9.11MHz는 팬분들과 주파수를 맞추는 여행입니다. 인천에서 시작되는 이 신호가 전국으로 퍼져 모든 도시에서 따뜻한 추억으로 남길 바란다라고 전하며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과 감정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번 전국 투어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과 장민호가 서로의 마음을 연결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축제 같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팬 여러분, 올 겨울 장민호와 함께할 특별한 순간과 설렘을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